이유 없이 눈물이 나고 가슴 한구석이 텅 빈 것처럼 허전하신가요? 깊은 우울의 수렁 속에서 주님의 손을 구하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 빛 대신 하나님, 마음의 감기가 깊어져 소망의 빛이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 있습니다. 억지로 웃어보려 해도 힘이 나지 않고 자꾸만 가라앉습니다. 주님은 이 깊은 어둠 속에서도 저와 함께 울고 계심을 믿습니다. 주님, 제 영혼의 어두운 방에 환한 등불을 켜주옵소서. 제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, 얼마나 사랑받는 자녀인지 느끼게 하옵소서. 우울의 영은 떠나가고 기쁨의 영이 임할지어다. 죽어가는 마음은 살아나고 찬송의 옷이 입혀질지어다. 내 영혼아, 하나님을 바라라. 그 얼굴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다시 노래하리라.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지금 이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천국으로 기도가 상달됩니다. 댓글에 주님, 저를 환한 빛으로 인도해 주세요 라고 고백해 보세요. 함께 중보하겠습니다.